맑은 물이 흐르고 푸른 하늘이 펼쳐진 곳. 자연이 살아있는 양평에는 달콤한 이야기가 쌓여가는 곳이 있습니다. 천연벌꿀을 채밀하는 아이비 허니에서는 백 퍼센트 순수 꽃꿀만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꿀벌들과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좋은 품질의 꿀을 고이 모아서 전하고 있습니다. 아이비 허니에서는 자연이 선물하는 천연벌꿀을 누구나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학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은 벌꿀 따기 체험은 직접 운영하는 양봉 농장에서 벌집을 채집하며 시작됩니다. 벌집에 있던 벌을 조심스레 제거하면 이렇게 꿀이 가득한 벌집이 나타나는데요. 이제 달콤한 꿀을 따볼까요? 영롱한 빛깔의 꿀이 뚝뚝 벌집을 채우고 있던 꿀이 이제 우리 손 안으로 들어옵니다. 열심히 딴 꿀은 용기에 담아 스티커 등으로 꾸며주면 나만의 천연 벌꿀이 완성됩니다. 음, 정말 맛있네요. 아이비 허니만의 대표 체험 중에 하나인 허니와인 만들기. 연인이나 부부 등 커플 단위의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특히 미드라고 불리는 꿀로 담근 술은 아이비 허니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체험입니다. 와인 체험은 육 개월 동안 숙성시킨 꿀 와인으로 진행되는데요. 숙성된 와인을 여과천에 부어주어 이물질을 걸러주면 향긋하고 달콤한 와인이 완성됩니다. 함께 만든 둘만의 와인으로 추억 한 모금 마셔보세요. 직접 맛보고 만지며 쌓은 달콤한 이야기에는 양평의 자연이 함께합니다. 백 퍼센트 순수 꽃꿀에는 꽃으로 가며 꿀을 모아온 꿀벌의 시간이 담겨 있으니까요. 영롱하게 달달하게 채워지는 행복. 이곳에서 경험해보시는 거 어떠세요?